윤석열이 정치판에 뛰어들자마자 가장 먼저 찾아갔던 정치인이 김한길입니다. 그 김한길이 지금 뭐라고 했냐? 소위 말하는 제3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모으겠다라는 명분으로 민주당 떨거지들, 윤석열도 민주당 떨거지잖아요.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에서 약간 밀려난 사람들, 김한길, 뭐 윤석열, 그리고 윤석열 밑에서 지금 정책을 만들고 있는 상당수 이런 사람들, 민주당에서 밀려난 사람들을 지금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. 김한길이. 그래서 뭘 하려고 하냐? 만약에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은 이 국민의힘을 이 김한길과 함께하는 그 민주당 떨거지들이 그대로 흡수하려고 한다는 겁니다. 지금 말하자면 민주당의 이진들, 민주당의 쭉쟁이들, 민주당 일진은 민주당에 있고 이 일진은 민주당에서 밀려난 민주당 이진 세력들이 똘똘 뭉쳐갖고 국민의힘을 장악하려고 하는 거다 지금.